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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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V.
아, 물미약.
응.
아, 박았어.
어, 텐션 없네?
어, 게이지 없다. 깜짝아. 와, 왜 이렇게 안 터져?
어,
어씨. 아!
울려봐.
나니? 야, 뭐야, 어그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화면 어그로인 줄.
가스 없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꺼진다, 가스.
어,
어, 뭐야.
어, 힐 되고 있다.
살려진다, 살려진다.
이거 좀, 이거 좀. 아, 아!
오, 씨야 떴다.
나이스.
오, 뭐야.
나 지금 개주작. 나 지금 개쎄 그냥.
어, 나 나쁘지 않아.
와, 나 개쎄 그냥. 미쳤다.
어? 야, 나 소생의 불씨 나왔다. 아, 근데 크리티컬 그거 할걸. 차라리.
충전하려고 훨씬 나아.
어? 아, 충전
초반에.
제발 저거 한 번만.
완료?
그게 크리티컬 그거야.
아.
수상질.
충전 완료 그게 뜨면 그냥 바로 선택해야겠다.
폭탄은 나한테 맡겨주라고. 이렇게 말이지.
뭐임? 애니 대사임?
어, 와,
오!
어, 이게 맞냐?
아, 잠깐만, 잠깐, 진짜 잠깐만. 나 살릴게. 오!
어,
내가 침.
두 번째 왜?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아이씨. 좋습니다.
아니, 진짜.
아, 이건 좀 아니잖아.
형들?
<laughs> 상민이 보소.
안 기모치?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오랜.
오.
와, 피, 개빨리 차.
응? 한 거 없어.
나 그것 때문에 자희.
미안.
오, 뭐고 이거?
요즘에
하필 여기에 나오네?
응,
어?
응.
지렸다. 두 번째.
안 보여요, 나.
첫 번째 아니야? 아니네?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아이씨. What the fuck?
<laughs> 깜짝 이벤트 미쳤다, 그냥.
세레모니 뭡니까?
It's me.
Oh my god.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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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아, 떴어? 아니, 첫 번째 공격력 퍼센트 고르면은 무조건 뜬다.
혹시 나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되나?
갔다 오세요.
네네, 빨리, 빨리, 빨리.
잠깐, 이것만 하고 갈게.
이번 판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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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아, 나 금방 갔다 옴. 오케이, man, let's go party tonight.
왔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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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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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존나 빨리 싸네.
화장실이네.
존나 빨리 싸내는 뭐야, 이 씨발. 그 뭐 똥 싸고 올까봐?
오, 쉣.
오, critical 황, you man.
어, 나 됐다.
아, 띵 버려야지.
야, 나 지금까지 개사기만 뜸. 어떡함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어.
이거.
내가 침.
바로 가보자고. 나 위.
오케이. 내가 이거 잡을게. 뭐야?
한 뭐야? 나 못 쳤네.
오! 이거 카운터 해야 돼. 와, 다행이다. 바로 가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어, 아니구나.
응, 싫어. 올라갈 거야.
싫어. 앙크 뭐지야?
<laughs>
어?
빨리 가야 돼.
무기 누구 거?
그치.
나랑
우리 주원님은
나.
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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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기.
아래쪽 갔으니까.
더 있어. 잘 알았지?
우와.
It's me.
아, it's me. 오, 다음 턴.
It's you. Oh, fuck.
Next time.
Oh, fuck.
뭔 소리?
에?
<laughs>
에?
오, fuck.
에?
Shoot. 오, shit. 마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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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코.
니꺼,
나.
일단 하자.
니꺼.
오, 나 세다, 나 세다. 야, 마이 구간 2분 컷 했는데 우리?
응 아니야?
아, 진짜, 아, 말하지 말라고 좀.
에휴, 혼잣말하다 뒤지네 맨날.
아, 이거 도와줘야 돼. 아, 아니다.
뒤에 가요. 뒤에 가요.
와우.
뒤에 가요.
어우, 미친 센스.
<laughs>
혹시 스턴,
어, 형이야.
오, 다 잡았네?
어, 형이야.
어우, 지려, 지려.
좋아.
완전 지려.
아 김오지.
<laughs> 야, 우리 왜 이렇게 빨리, 빨리 했냐?
플래그 너도.
깼나?
<laughs>
잠깐만.
깼나?
카운터 좀요. 아, 알게, 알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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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야 전설 데스네.
형이야.
와우 아 김오지. 어 시야 전설 데스네. 와우.
Okay, let's okay, let's okay, let's go,
살려갈래,
네.
okay, let's go.
살려갈래, 살려갈래, 살려갈래. 살려, 살려, 살려.
어흥.
아씨, 저러네.
어흥? 응, 아니야.
<laughs> 그게,
중간. 나.
형이야.
나. 해줘, 해줘.
형이야. 왼쪽에서 오른쪽 손 걸어줘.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모기 깜짝아. 나이스. 나 블루감. 아, 나 레드.
어딨어.
형이야. 블레스야.
내가 갖고 있을게, 내가 갖고 있을게. 블루 때려봐.
슬슬 각성한다. 조심해야 돼.
차원이 다르잖아 딜.
각성, 각성. 야, 이거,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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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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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이.
빼세요, 빼세요.
나가요.
이제 가로세로 패턴임. 이거 우리 잡몹만 잡으면 돼.
나 줘, 나 줘. 아씨 얘 블루 안 때리냐.
야, 힘만 받자. 아, 새로, 새로, 새로.
나 줘, 나 줘.
줄게, 줄게. 줘. 가져가, 가져가. 나 위에서 잡몹 잡을 테니까 그거 해주세요. 이제 모여야 되는 패턴.
카운터야. 모여야 되는 게 아니라.
아, 그래? 미안해.
음.
잡아, 그냥 잡아.
내가 잡아버리도록 할게.
아래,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이제
형이야.
어, 야, 형, 아니, 블래스트 형 너무 세?
어, 형이야.
어, 오케이, 확인했어. 쿨 타임 해야겠다.
이거 다 세 명 다 문 부숴. 나 혼자 잠복함.
어, 확인했어. 오, 이거 줘. 소생의 불씨. 아, 멀미약 필요 없어, 이제. 앙전, 이동해줘.
전판보다 정확히 2배 셉니다.
나도 쎄. 이제 체력만 올리면 돼.
설마 튜브 스파이크? 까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나 문 부신다? 아, 오케이, 확인했어.
문만 부숴. 문만 부숴.
야, 나도 존나 센데?
근데 너무 빨리 가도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맞아.
아, 여기 기다리고 있자, 그냥.
이미 거기 선 지났으면
네.
여기 바닥에 이 선 저거 지나면 안 나와.
오! 너 개쎄!
여기 다 세다, 그냥.
어, 뭐야. 여기서 조금만 뽑고 있지 않을까요?
아, 뽑고 가자, 여기서. 스턴 걸어줄게.
한 번 더 마지막.
오케이. 나 오른쪽 해줄게. 스턴 걸어줄게, 이거.
스턴 안 걸려.
걸려, 스턴.
안 걸려.
응, 걸려.
응, 안 걸려.
진짜 걸린다니까? 아, 보여줄게.
걸린다.
봐봐.
<laughs>
아, 왜 안 나와? 걸리잖아.
응, 그거 말한 거 아니야.
그럼 뭐 말한 건데?
질퍽이. 응, 안 나와 이제.
응, 그거 어, 알겠어. 말 참 예쁘게. 아, 체력 D? 어, 존나 아파. 괜찮아. 나 지금 자일 있어, 나도.
제발 여기서 연속 스매시. 아, 진짜 아쉬운데 이건.
아, 이거 해야겠다, 그냥. 가자, 가자. 나 여기 가 있어.
문 부실까?
기다려, 기다려. 나 위에 애들 정리 중.
어, 먹혔어.
아니, 나 딜 미친.
<laughs>
너무 미쳤다 그냥.
딜 개뚜라이다 나. 어?
아, 나 먹힘. 야, 살리는 거 뭐야?
그게
군이컷? 어이구야. 여셈. 와보실?
돌아가요.
아, 나 체력이 없네.
그냥 가자. 세 번 피하는 거 조심.
아, 나 체력이 너무 없는데?
세 번, 나 왼쪽.
아니,
카운터 바로 칠 거예요, 아마 얘네. 잠목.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잠목 먼저. 무조건 잠목 먼저. 나 왼쪽.
너무 있어가지고 그냥 죽어야겠다.
범적어.
슬슬 조심해요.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세 번 나올 거야. 이제 세 번 나올 거야. 움직이면서 하세요. 움직이면서. 두 번. 마지막 한 번. 이제. 나 힐 가능? 나이스. 와, 야, 힐 좋다. 빵빵하다. 세 번. 아니, 두 번. 이제. 마지막. 저 힐 좀. 나이스.
아,
아래 칠게.
네.
나이스. 계속 때려. 잠목, 잠목. 잠목 우선. 나 잡고 있을게, 계속. 잔바리들.
바닥 조심.
이제 나올 거니 한 번 더. 바닥. 두 번. 마지막.
아!
두 번.
아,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목 점점 많이 나온다, 이제. 카운터. 내가 칠게.
응.
아, 미친.
어, 뭐야.
야!
끝내야 돼.
좀만 더.
튀어, 그냥. 튀면서, 튀면서.
때려, 때려, 때려. 예.
나이스.
다행이다.
이거 말해줘. 사슬, 피하, 댐 사슬.
아, 나 체력이 안 떠. 아, 진짜 체력이 안 떠.
나 진짜 체력이 안 떠.
나 체력 떴다.
큰일 났다.
야, 체력 180.
아, 나 진짜 큰일 났는데?
어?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와, 체력 안 뜸.
나도.
아이고야.
어, 아니, 이거 사슬만 잘 하자.
야, 나 체력 200. 나 체력 200. 아, 사슬만 잘하자, 사슬만.
자,
사슬 잘 봐.
방향 말해줄게.
응. 사슬만. 사슬, 사슬 아래.
아래, 아래 오른, 아래 오른.
사슬, 사슬, 테인이 사슬. 카운터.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사슬 사슬 좋아요.
사슬 왼쪽.
위 왼.
위에서 왼, 위에서 왼.
위 왼, 위 왼.
아, 맞다. 아, 미안.
사슬, 사슬, 사슬.
아래 왼, 아래 왼. 아. 아, 위구나.
왼.
사슬, 사슬. 테인이 살아야 돼.
어,
나이스. 아, 잠깐만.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때리지 마.
배.
이패 가야 돼, 이패 가야 돼.
아래 오른.
네, 갔어.
이패, 이패, 이패. 아래, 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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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슬.
이거 아래에서 왼.
사슬.
아, 나 사슬 피했는데, 이거.
뭐야? 아, 사.
아, 잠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아, 여기 잡아. 이거 때려야 돼, 때려야 돼. 나 힐.
아, 사.
나, 잠깐만, 나 이거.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카운터 해야 돼, 카운터 넣어야 돼, 이제. 카운터 지금 넣어야 돼. 살려, 살려. 저 사람 살리세요.
아씨.
위에서 오른.
그만이야. 제발.
아래 왼, 아래 왼.
아래면 아래면.
아래 왼. 어. 됐다, 됐다. 나이스. 사슬.
카운터, 카운터.
이거 사슬 받고 살려줘. 박강서. 어, 박강서.
아, 카운터 넣고 살릴게.
아, 박강서 살려, 박강서 살려.
살려도 됐는데, 살려도 됐는데.
지금 살려, 박강서. 나이스. 박강서 살려. 아래 왼, 아래 왼.
아래 왼, 아래 왼.
아, 나 이거 죽는데 이러면. 어. 아래 왼, 아래 왼.
사슬.
나 죽어야 돼, 나 죽어야 돼. 어쩔 수 없어.
헐. 카운터. 나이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사슬, 사슬.
죽으면 안 돼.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카운터 내가 할게, 카운터. 일로 와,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상관없어.
네네네.
지금 때리면 돼. 마무리, 마무리.
잡아, 잡아, 잡아.
마무리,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진짜 개 잘했어.
아, 아니, 나 아, 진짜.
야, 너 개 잘했어.
아, 진짜. 아, 주원님 개 잘했어.
야, 너 개 잘했어.
와. 아니, 나도. 아니, 나 그냥 개 못했어. <laughs> 아니 나 체력이 없어가지고.
판이에요?
아니 잠깐만 위트님 이거 진짜 내 캐 인정?
인정, 인정.
아니 주헌님 개 잘했어.
아 진짜 이건 내가 개 잘했어. 나 진짜 개 잘했어. 이거
아 주헌
오케이, 인정, 인정.
유튜브에 꼭 올리세요. 유튜브에 꼭 올려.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올려.
근데 내가, 아, 진짜 졸려가지고 머리, 아니, 멍 때린 거, 아, 이거 올리면 안 되는데. 아, 아.
아 제가 댓글에 넣을게요. 테이님 졸린 상태입니다라고 할게.
형.